심혈관센터 분위기가 이렇게 겨울이 되면
정신없죠. 긴박하죠. 긴박하게 돌아가는.
어, 랜선 투어.
다 돌아다녀.
심혈관 센터를 완전히 다 휘짓고 다녀요. 아, 이거 좋아, 이게.
혹시 친구분이 개발한 거 아니죠? <laughs>
톡 쏘는 명의들의.
명의가 아닌 유일한 사람.
아, 지금 하는 건가요?
아, 아, 아니에요.
근데 발, 발성이 다르시네요.
아, 아, 한 거예요.
발성이.
아직 한 거예요?
한 거예요, 네. <laughs> 네, 톡 쏘는 명의들 여섯 번째 톡 주제는요. 찬바람 부는 겨울철이면 예고 없이 찾아오는 불청객이죠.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심도 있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유철웅 교수님을 필두로 심혈관 센터를 밤낮으로 지키고 계시는 세 분의 교수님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온도가 뚝 떨어지면 걱정부터 돼요. 사실 저는 괜찮은데 이제 집안에 계신 어르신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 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나 이런 소식이 들려올까 봐 긴장부터 하게 되거든요. 실제로 심혈관센터 분위기가 이렇게 겨울이 되면 좀 긴장이 되는 분위기인가요?
정신없죠.
아, 그래요?
네, 정신없고 뭐 북적이고 뭐 긴장되고 늘 긴박하죠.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늘 이제 연이어서 생기니까
그런 와중에 이렇게 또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즐겁게 출연했습니다.
사실 심장이라고 하면 너무 무섭거든요. 심장은 우리 몸의 엔진 같은 기관이고 또 심장과 혈관, 이 심혈관이라고 하면 우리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관이잖아요.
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라 그러면 생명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더 두려운 존재인데요. 심혈관 질환 브이씨알 보시죠. 정재승 교수님,
어, 저는 이제 판막이랑 아, 인공 아, 심장, 또 그러니까 좌심실 보조장치라고 하는 아, 에크모나 심장 이식 쪽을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이 환자는 이천구 년에 이미 제가 한번 수술을 했던 환자고, 그때 당시에 아, 기계 판막으로 인공 판막 치환술을 했었고, 어, 부정맥 미로 수술이라는 아, 그 부정맥 수술도 같이 했던 환자입니다. 근데 이제 잘 지내시다가 최근 들어서 어, 숨이 차다고 하시고 붓고 배도 빵빵하시다 그래서, 그렇죠.
어, 숨이 차고 이런 것들이 다 전조 증상인가 봐요.
심부전 증상의 전조 증상이 이제 주로 어, 저렇게 나타납니다. 초음파를 봤더니 예전에 판막 수술한 부위하고 어, 심장에 을 꼬맨 사이에 틈이 생겨가지고 그 사이로 이제 피가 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십오 년 전, 십오 년 됐으니까, 네, 그 사이로 틈이 새면서, 어, 처음에는 조금 뭐 이뇨제 정도 조절됐었는데, 어, 최근에 숨이 너무 차서 검사를 해보니까 용혈성 빈혈, 그러니까 그 틈으로 이제 피가 새면서 피가 깨지는 현상이 생겨서 수술을 결정해서 오늘 이제 재수술, 그러니까 두 번째 수술을 하는 거죠. 십오 년 만에.
십오 년 만에 같은 환자를 다시 수술하시는 거네요?
오늘 이제 두 번째 수술이기 때문에 네. 처음 심장 수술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위험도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심장 수술 같은 경우는 세 번 수술까지는 위험도가 크게 올라가지는 않는 걸로 되어 있긴 합니다. 그래서 뭐 수술 시간은 길어지긴 하지만 위험도는 뭐 첫 수술할 때하고 크게 높지는 않을 거로 일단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판막 수술 자체는 그런데, 아, 이제 그동안 배, 그러니까 간도 많이 부어 있고 폐도 부어 있고 이제 그런 위험성은 있어서 결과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통상적으로 첫 번째 수술보다는 두 번째 수술이 훨씬 힘들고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훨씬 더 위험하죠.
네. 그렇죠.
세 번째 하신 적도 있잖아요.
어, 네 번째도 있죠.
그죠? 네. <laughs>
<laughs>
거의 지퍼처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네.
지퍼까지는 아니고.
그렇죠.
<laughs> 미리 시작을 한 거고, 이제 제가 들어갔고, 뭐 사실 이제 재수술은 말 그대로 우리 딱지를 다시 까고 들어가는 거라 여는 데만 한 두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gasps> 이야, 그러면 이제 보호자분께서 밖에서 두 시간 기다리다가 어떻게 됐나요? 하면은 이제 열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설명을 하고 들어가죠. 그래서 그 정도는 기다리시는 거고, 그 시간이 사실 지나야 그때 이제 터지거나 하면 이제 바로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어서 그 사이에 제가 나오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 <gasps>
보통 설명하고 들어가요.
어.
그래서 제가 안 나오면 괜찮으신 거니까 기다리, 이제 조금 마음을 놓으십시오. 이제 그렇게 하고 보통 시작을 하죠.
어머, 너무 그 말 들으면은 진짜 일 분 일 초가 너무 긴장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긴 하죠. 뭐 근데 뭐 저 입장에서는 그렇게 설명 안 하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설명을 하고 들어갑니다. 예.
진짜 이 심장을 건드리는 거는 보통 수술이 아니구나. 아, 수술이 시작됐네요.
엠브이알, 레드 엠브이알 하시는 거죠?
네.
네. 티슈 밸브?
네, 티슈 밸브.
네.
어, 어, 네.
소리가.
저게 들어갈 정도면 이제 이미, 예, 뭐 터질 위험성은 많이 줄어든 상태라 조금 이제 편안히 할 수 있죠.
아, 터진다는 게 뭐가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딱지가 우리가 보통은 이제 각각의 일반적으로 수술을 한번 하지 않은 심장이나 조직들은 다 이렇게 각 레이어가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데, 한번 수술을 하거나 어떤 염증을 앓게 되면 사이 분리가 안 되고 다 붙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종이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한번 책이 물에 젖으면 각 종이가 다 붙어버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는 떨어져야 이 단까지 갈 수가 있는데, 근데 안 떨어지다가 이 밑에가 같이 떨어지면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잘 조심하게.
책장이 찢어지듯이.
그렇죠. 이제 그런 작업들을 하나하나 벗겨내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게 살 떨려서 어떻게 하세요?
뭐 그래서 수명이 길지 않습니다. 써져도. <laughs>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씩 수술해야 되는 환자들이 가끔씩 생기는데 이렇게 의뢰드리면 이제 표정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음.
<laughs> 많이 수술 이미 한 사람들은.
저 어마어마하게 보이는 저 장비는 뭐예요?
저거는 장비는 아니고 저거는 이제 기구, 벌리는 기구고요.
아, 벌려놓는 기구요?
예, 예. 왜냐면 이제 왜냐면 모든 조직이라는 게 자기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이
가슴을.
네.
있기 때문에 벌려놓지 않으면 이제 손이 다시 쪼이게 되니까 벌려놓고 저희가 시야를 확보하려고 하는 장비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맨날 개복하냐고 물어보는데 개흉인 거죠. 개흉. 요 앞에는 흉골이 있으니까.
아, 배가 아니라 가슴.
네.
그래서 흉부외과 교수님이시구나.
네. 요즘에 이제 공식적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심장혈관 흉부외과로 바뀌었습니다.
어쩐지 굉장히 길게 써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
심장혈관 흉부외과.
예, 예. 공식 명칭 이렇게 영어 이름이 원래 그렇게 되어 있는데 Thoracic and Cardiovascular Surgery가 이제 공식 명칭인데 이게 이제 한국에서는 그냥 흉부외과로 불렀었는데 이제 바꿨습니다.
뭐예요, 영어 이름이? 꼭 미국 드라마에 흉부외과가 많이 나와요.
예, 뭐 한국도 그렇습니다. <laughs> 드라마로 하겠죠.
그러니까요. 말로만 듣던 흉부외과.
<laughs>
이분이 정말 딱 두 번째 수술로 끝났으면 좋겠네요. 더 이상의 수술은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사실은 최근에는 이제 그래서 그, 그 수술 대신 시술로 하는 방법들도 많이 도입되고 하고 있긴 합니다. 물론 이제 제한된 경우에서 그런 방법을 선택해서 하긴 하지만,
음.
출근하시는 것부터 지금.
한 몇 시 정도에 출근하시는 거예요?
어, 빨리 올 때는 한 일곱 시쯤.
너무 보는 앞에서 비밀번호 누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소리만 들어도 요즘에 다 알던데.
카메라 앞에서.
저보다 넓고 좋습니다. 연구실.
그러게요.
아,
어, 깨끗하게 정돈돼 있네요.
전날 치우셨겠죠.
<laughs> 여기서 당직.
<laughs>
또 그 평일 당직도 조금 있고, 음, 그래서 예전에는 더 많이 섰죠. 근데 지금은 나이 들었다고 당직을 좀 빼주더라고요.
겨울에 환자분들이
아, 잠깐만, 저 옷 갈아입는 거 지금 찍었어요?
아, 너무 편안해 보이세요.
에?
<laughs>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아니 잠깐만, 저, 저 좀 편집 좀 해요. <laughs> 왜냐면 겨울에 이제 추워지면 이제 혈관이 수축하고 또 혈액 점도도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혈전 사고들이 많이 생겨서 뇌경색도 많고 심근경색도 많고 협심증 악화도 많고.
어, 순식간에 환복 완료.
오늘은 이제 다학제 미팅 있는 날이니까 내려가서 이제 미팅 먼저 이제 준비하고.
약간 출근하실 때 약간 형사님 같은 포스로 출근하셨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으로.
정재승 교수 오면 합시다. 예, 지금 오시고 계시다고. Surgical option이 환자한테 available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완전 되게 frail 해가지고.
환자분이 굉장히 frail해서 사실 저도 수술을 너무 시키고 싶은데 사실은
어머! 방이 가득 찼어요. 아, 이게 다학제 회의하는 것 같은데 그 어느 때보다 참석자 수가 많아요.
아무래도 뭐 촬영이 들어가니까 다 왔.
아이.
<laughs> 김재준 교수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한쪽 팔이 또 amputation 됐다가 다시 reunion surgery 받고 했던 환자분이고,
<laughs> 다학제 회의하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 그동안 봤던 회의보다 더 참석자 수가 많아 보이거든요. 심혈관 질환은 다른 과들보다 더 좀 많은 과의 협진이 필요한 질환인가요?
일단 뭐 우리 정재승 교수 흉부외과, 그다음에 우리 imaging specialist, 그러니까 초음파랑 여기 보는 조동혁 교수, 그다음에 interventional cardiology 시술하시는 선생님들, 그다음에 또 영상의학과 선생님들, 그다음에 또 코디네이터 선생님들,
네.
부정맥 하시는
부정맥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그래서 다 모이면 지금 저, 저 정도로 다 꽉 차죠. 다 모이면 사실은 저보다 더 많은 사람이 있는데 리스트에 올라간 환자들, 논의해야 되는 환자분들의 케이스들을 저때 다 지금 논의하시는 거죠.
네, 진짜 다학, 와, 진짜 다학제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최다학제네요.
음, 통상 이렇게 모여요. 어, 정말. 여기까지는 balloon하고 그냥 디씨비하고 여기는 procedure 해놓고 다시 재발하면 그때는 surgical option으로 가자 이거죠.
환자가 수술을 견디기는 또 환자 갖고 있는 병이 뭐 그 외에도 뭐가 stroke도 맞았었고 high risk 타비가 나을 것 같아서
그 stroke도 있고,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분은 plan이 에이에스는 타비로 열고 엠알은 이제 follow-up하고.
네. 엠알은 우선은 follow-up해서 medically 보다가 그때그때 되면 엠브이알을 하든지 티알을 하든지 결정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분명히 수술해야 되는 경우나 이제 분명히 시술해야 되는 경우는 사실 뭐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는데 이제 중간 정도에 있는 환자들을 이제 이 사람을 수술로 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 아, 시술이 나을지 또는 약물로 조금 더 봐야지 이런 환자들 때문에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근데 예를 들면 저기도 저희 흉부외과 선생님들 보통 네다섯 명이 항상 와 있는데 같은 선생님, 우리 같은 섭 수술하는 사람도 의견이 다를 수가 있고 뭐 예를 들면 초음파 이미지 하시는 선생님들도 같은 아, 선생님들도 또 같은 분야지만 의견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와.
그래서 그 의견들을 다 듣다 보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한 환자에서.
야, 그러니까 한두 분의 결정이 아니라 여러 분이 다 머리를 합쳐서
네. 그렇죠. 예, 같은 환자를 놓고 같은 분야에 또 물론 주치의가 있긴 하지만 또 의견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의견을 조율해서 최종 결론을 내고, 물론 결론 아니면 다음에 시간 회의를 또 넘깁니다. 예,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더블 체크하고 크로스 체크하고 어, 싸우기도 하고 언쟁.
네, 네, 네. 싸움도 나고, 네. 네, 그럼요.
큰 소리도 나고.
싸, 예, 큰 소리도 나고, 뛰쳐나가시기도 하고, 네.
와, 원래 큰 소리가 많이 나야지 의사소통이 원활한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한 개의 눈보다는 열 개의 눈이 훨씬 낫고 한 개의 머리보다는 열 개의 머리가 훨씬 나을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렇죠.
이제 거기서 네.
정말 밀도 높은 다학제 회의네요.
다 고도의 전문가잖아요. 다 한 분야에.
네.
그리고 다 자기가 또 선호하는 입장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이 접점을 저기서 찾는 시간이고, 실제로 저희 학회 진료 지침에서도 혼자 결정하지 말고 꼭 다 같이 모여서 결정해라, 이런 게 아예 언급이 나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병원을 네 군데, 다섯 군데 들려서 진단을 받아본 것 같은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좋은 병원만 네 군데, 다섯 군데.
<laughs>
뭐가 가장 베스트일 거냐 이 환자한테, 이거를 결정하는 게 되게 지난할 때가 있단 말이죠.
음. 네.
근데 이제 그거가 한두 사람의 독단적인 판단에 의해서가 아니라 이제 여러 사람들이 그런 자기 의견들을 내고 그렇게 해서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 퍼즐 맞추듯이 해서 하나의 결론으로 나가는 과정, 이게 이제 우리 다학제가 추구하는 그런 거죠.
음. 고밀도 집단 지성이네요.
근데 그게 가장 환자한테 좋은 치료 방법을 결정한다는 데 대해서는 모두가 다 동의를, 음, 네, 이견이 없다.
어, 이견이 없다.
또 이 의대 사회가 좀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경향이 있어서 또 연배 많으시고 경험 많으신 선생님들이 아래 사람들의 의견을 안 듣는 경향이 있는데, 저희 다학제 회의는 이렇게 굉장히 경청도 잘 해주시고 분위기도 좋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음.
저 잘 듣죠?
네, 네,
네.
아, 누구든지 공평하게 의견을 낼 수 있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도 끝까지 고집을 안 굽히고 끝까지 얘기 드리면 가끔 기분이 안 좋아지긴 하시는데 <laughs>
나가시죠. 네.
정말 그만큼 치열하다는 거잖아요.
당신 맘대로 해!
대충대충 하지 않고.
네, 양보할 수 없는 게 있죠, 저희도. 예. 환자가 제일 먼저니까. 예.
아, 베드 옆에서 더 가감 없이 평소 하던 대로 한 거예요. 다만 이제 조금 이제 debating이 벌어지는 그런 상황에서는 목소리도 크게 나올 수도 있고 얼굴이 붉어질 수도 있고 뭐 자기 주장을 강하게 저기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오늘은 좀 순화돼서 한 것 같은데요. 카메라가 아무래도 저거 되니까. 제가 할 때는 지금 지난번도 나이가 몇이지? 팔십 세.
팔십 세십니다.
팔십 세. 이 sheath 그럼 이십짜리 들어가면 이 sheath가 십사 French인가?
맞습니다. 네.
그 부분 조금?
그래서 좀 위쪽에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한 백이십, 백삼십 나왔어요.
뭔가 하여튼 되게 전체적으로 안 좋네.
네.
오늘 사편으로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럽시다.
영 점 오 씨씨 오버.
네.
어. 우와, 심장이에요?
네. 심장이고 지금 저게 심장에서 나간 대동맥이고요.
이야.
예, 수술 않고 시술로 지금 저기가 판막인데 인공 판막을 넣는 장면이거든요.
이게 타비 시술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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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비 시술이 뭐예요?
지금 수술은 여기 흉골을 절개해서 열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판막을 도려내고 병든 판막을 거기다 어, 보면서 넣는 건데, 타비 시술은 여기 대퇴동맥이나 또는 여기 이 경동맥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겨드랑이에 있는 동맥을, 쇄골하 동맥을 통해 가지고 관이 들어가서 아까 보이는 그 위치까지 관이 들어가서 아, 미리 잘 마운트된, 잘 이렇게 준비된 판막이 들어가서 위치를 잡고 거기다 피고 나오는 거거든요.
네.
뛰는 심장에. 네, 바로 지금 저기 보이는 것처럼.
와.
그래서 이제 가슴을 안 열어도 되니까 수술보다는 이제 덜 침습적이다라는 거죠.
예.
근데 우리 정재승 교수께서는 가슴 열고 어, 전통적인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 거고, 그렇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이렇게 시술로도 치료가 가능한 사람이 있는 거죠.
네. 무조건 타비가 좋다라고 말할 순 없죠.
그렇죠. 네, 무조건 타비가 좋은 건 아니고 고령이고 여러 가지 수술에 따른 위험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타비가 훨씬 좋을 수 있고요.
음.
근데 이제 해부학적으로 뭐 석회도 되게 심하고 인공판막을 그냥 도려내고 시술하는 게 훨씬 나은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 다학제에서 논의하면서 치열하게 debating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이, 이 시술은 우리 흉부외과 선생님들이 동의 안 해주면 못해요.
어, 전원 동의해야만 실시되는 시술.
저는 동의가, 예, 예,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마취도 안 하고 그냥 수면, 그러니까 전신, 전신 마취 안 하고 수면 마취만.
아, 진짜요?
네, 다른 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정도면 거의 안 걸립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음파로 확인했을 때 원래 이분이 압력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있었는데 대동맥 판막 압력이 이제 거의 다 해결됐고 시술에 따른 합병증도 지금 거의 보이지 않고 있어서 굉장히 시술도 잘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시술만 끝난 거고, 이제 앞으로 환자는 중환자실 가서 저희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합병증이 뇌졸중 오는 건데, 그 뇌졸중이 생겼는지 여부 봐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간혹 이제 심낭에 피가 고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런 상황은 안 생기는지. 아침에 우리가 다학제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우려했던 상황들에 대한 대비도 하고 준비도 해서 잘 마무리했던 케이스고요. 환자가 이제 마지막 잘 회복된 거 한번 보시죠, 뭐 나중에. 먹자.
어, 끝나셨나 보다.
강 선생님 먹었어?
아니, 지금 먹었습니다.
뭐 햄버거 드시는 거예요?
<laughs> 아, 먹방인데요, 먹방.
오.
<laughs>
식사를 따로 하실 시간이 없어서 지금 수술모도 못 벗고 햄버거를 <laughs> 폭풍 흡입하시네요.
아, 그냥
저 나가도 돼요, 저거?
얼마나 시장하셨으면 지금 어,
이거 잘라, 이거. 아, 이거 잘라야 돼, 이거.
<laughs>
아, 며칠 굶으신 것 같아요. 아, 햄버거 피피엘 들어오겠는데요?
절실함이 느껴져, 절실함.
광고 들어오겠네.
야, 저러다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링겔, 링겔로 식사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전 가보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없어서.
계속 이분들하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왜 옆에 바라보고 말씀하세요?
네?
<laughs>
얼굴 보고 하려니까 좀 쑥스러워가지고.
어, 어디 정원 같은 데인가?
좋아하는 곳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굉장히 잘 꾸며놔가지고 중간중간 짬날 때 와가지고
저희가 바로 저기서 녹화하고 있어요.
아, 저기서 여기 자주 와?
그 말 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어디 갔나 하면 여기로 찾으러 오시면 돼요.
야, 한가하네, 저렇게.
그 말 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교수님께는 청진기가 나의 세 번째, 네 번째 귀인 거네요.
근데 뭐 청진을 함으로써 환자하고의 relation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가끔씩 식구들 소리도 좀 들어보나요?
전혀요.
사각지대죠, 사각지대.
아, 사각지대.
<laughs>
<laughs> 등잔 밑이 어두운 건가요?